근데 저희는 뭐 상위 십 퍼센트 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한 이 정도 수익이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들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유튜브를 하는 이유와 느낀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쿠도를 좀 알리고 싶어서였죠. 단순히 그 이유였습니다. 근데 하려고 하니까 이게 많이 망설여지더라고요. 제가 이런데 경험도 없을 뿐더러 사람들 앞에 나서는 성격도 아니고, 인기가 많은 유튜브 채널들 보니까 이게 뭐 솔직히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별 의미 없고 재미도 없는 영상도 조회수 일이고, 심도 있는 내용, 아주 뭐 지식이 풍부한 내용도 조회수 일이고, 결국 이게 음식으로 따져보면 일 인당 가격이 조회수 일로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짜장면이나 돼지국밥처럼 누구나 먹을 수 있고 많이 팔리는 걸 해야 되겠죠. 가격이 똑같으니까. 근데 이게 쿠도 채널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길거리 나가가지고 <laughs> 쿠도 아는 사람 물어보면 백 명 중에 한 명도 안 되겠죠. 아, 천 명 중에 한 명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식으로 따지면 이거는 아는 사람도 없는 음식인 거죠. 선호도가 아니라 일단 아는 사람이 없는 이런 음식인데 이거 하면 당연히 망하겠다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제가 시작을 하려고 해도 전혀 자신이 없었죠. 왜냐하면 제가 뭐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뭐 몸을 보여주면서 뭐 자랑을 할 수 있게 뭐 몸이 이쁜 것도 아니고 좀 시대의 트렌드에 떨어지는 이런 몸뚱아리 가지고 내세울 것도 없고 괜히 내가 해가지고 될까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아마 운동 쪽 컨텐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하고 비슷한 생각 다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아는 사람이 스스로 생각해도 없는데 조금만 열심히 하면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두 배잖아. 그러면 사실 뭐 무조건 해야 되죠. 해야 된다 생각하면 그냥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 운이 좋게 이제 우리 관리자를 만나가지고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 싶은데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용기를 좀 얻게 되고, 내가 또 이렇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얘기를 하니까 걔가 좋게 생각을 해주고 도와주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살 꼬셨습니다. <laughs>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하고 싶고, 일단 유튜브를 하니까 다행히 반응도 좀 올라오고, 후배가 먼저 유튜브를 시작한 후배가 있었는데 그 채널에 한번 출연을 했는데 그게 좀 크게 작용해서 초반에 반응이 좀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되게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는데, 제가 쿠도를 하면서 성격도 그렇지만 남 앞에 나서고 뭐 유명해지고 이런 거를 뭐 좋아하고 그런 성격이 못 됩니다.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뭐 제가 하는 거를 이렇게 좀 알려야 되겠다 생각도 사실 구체적으로 잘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 항상 정보란에 쿠도 페이지라든지 인스타 그런 주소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항상 써놓지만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도 별로 없어요. 지금 반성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되게 게을렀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결론적으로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이런 계기? 그러니까 피드백이 생각보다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거의 모든 댓글을 다 읽거든요. 지금 뭐 한지 한 석 달 정도 됐는데 처음에 올렸던 게시물까지 댓글이 올라오면 웬만하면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정도 안에 올라온 게시물들은 거의 모든 댓글을 제가 다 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피드백 해주시고 그게 하는데 재미도 주고 저한테 도움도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원래는 영상을 찍을 때 쿠도에 대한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소개하려고 그것만 생각하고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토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무도 수련이라는 게 결국은 기술도 연습하지만 신적인 수련이 좀 포함되어 있죠, 무도 수련에는. 그리고 제가 이제 쿠도가로서 오랫동안 수련하다 보니까 사회에서도 이제 운동하면서 느낀 부분을 좀 빗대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돼서 사실 무도 수련이 실제로 저한테는 굉장히 정신적인 성숙함도 좀 가져다 줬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해 주실까 이런 부분도 되게 궁금하기도 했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진짜 생각지도 않았던 토크 컨텐츠 <laughs> 그런 것도 지금 하게 돼가지고 즐겁고 인생에 진짜 좋은 소중한 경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뭐 반응이 좋으니까 좀 부담도 생기고 이런 토크 할 때 대본도 안 쓰고 그냥 막, 막 얘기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써가지고 해볼까 이런 <laughs> 생각도 좀 해요. <laughs> 유튜브를 하면서 좀 제가 그 일본인 채널에서 한 가지를 봤는데 구독자 수가 만 명 정도 되는 채널이 한 상위 일 퍼센트랍니다. 수천 명이 되는 채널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대요. 제가 보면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뭐 이런 채널들도 많은데 뭐 전설들이 많죠. 유튜브에서 몇 천만을 벌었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도 많고, 그런데 실제로 비율이 그렇다고 하니까 어 실패하는 채널도 많다는 거겠죠. 근데 저희는 뭐 상위 십 퍼센트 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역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유튜브에서 돈 버냐고 이렇게 지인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뭐 전설이 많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버는 줄 알아요. 그래서 오늘 부럽지만 구독자가 얼마 안 되는 채널은 과연 얼마 버는지 좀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딱 한번 수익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수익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는 시간만 가지고 계산해도 최저시급은 뭐 아예 택도 없고, 실제로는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난 뒤에 댓글 단다든지 이런 관리하는 시간도 사실 필요하죠. 그리고 이게 관리자랑 저랑 두 명이 하잖아. 그러니까 두 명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이 정도 돈은 사실은 돈 때문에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이, 이거 달랑 하나 들고 했죠. 진짜 무슨 배짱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하나 달랑 들고 했습니다. 이게 폰 들고 찍어서 폰으로 뭐 이렇게 대충 해가지고 했는데 마이크도 사고, 지금 이제 이 영상은 제가 카메라로 찍고 있잖아요. 장비에 투자하는 돈도 만만치 않고, 저희같이 교육 컨텐츠는 지식이 이제 이만큼 쌓여 있을 때는 할 게 많습니다.
그리고 할 얘기도 많았어요, 토크할 때. 근데 쌓여있던 울분이 다 풀리고 나니까 사실 할 말도 없고, 기술도 이제는 밑천이 떨어져 가니까 어떤 걸 소개할지 이런 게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런 시간은 갈수록 길어지겠죠. 그렇게 보면 정말 시급 천 원짜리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보고 이걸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고, 부수적으로 유튜브를 한다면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안 되면 말고 접으면 되잖아, 맞죠? 가볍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저희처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차피 수익 공개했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제 목적은 광고인데, 원래 보통은 사업을 하면서 광고를 하면 돈이 들죠. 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돈이 생기더라고요, 조금씩. 근데 뭐 사실 장비 투자하고 이러면 뭐 <laughs> 아직까지 택도 없는 금액이지만 어차피 카메라야 집에 있는 우리 뿐만 와이프도 찍어주고 우리 제자들 운동하는 모습도 찍어주고 쓰면 되니까 그런 거야 뭐 신경을 별로 안 쓰는데, 일단은 관리자한테 밥값이나 좀 주고 조금 이렇게 소액이 모이면 우리 관리자가 또 착해가지고 좀 어려운 곳에 기부도 좀 하자 이런 말들도 지금 오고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운동하면서 금전적으로 여유로웠던 적이 정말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뭐 계획적으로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주의라서 항상 돈이 모자랐는데, 이렇게 뭔가 하고 소정의 목적을 달성하고 덤으로 수익이 생기다 보니까 아주 소액이지만 돈이 좀 모이면 좋은 곳에 기부도 하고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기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드는 게 굉장히 기쁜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사실은 얼마나 좋습니까, 기부라니. 맞죠? 유튜브를 통해서 쿠도에 대한 평가가 사실 좀 좋습니다. 댓글 같은 거 보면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뭐 그걸 보고 자만하고 그런 건 아닌데, 무형의 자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좀 이렇게 실제 물건이 아니라 어떤 무형의 자산을 팔아서 이제 수익을 얻는 분들, 저, 저처럼 이제 기술을 가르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이런 무형의 자산은 돈으로 평가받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돈으로 평가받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제 토를 안 다는데, 한국인이라는 게 그런 부분을 얘기하기가 좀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어떤 그런 가치의 평가를 유튜브를 통해서 좀 올리고 싶고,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쿠도를 해나갈 제자들이라든지 아니면 쿠도 그 자체를 위해서 유튜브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제가 좀 열심히 해서 그 가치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인간관계를 갖다가 이렇게 넓게 잘 맺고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닙니다. 근데 댓글을 자꾸 이렇게 자주 달아주시고 하시는 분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좀 뭐래 친숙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회가 되면 그런 분들과 한번 진솔하게 얘기도 한번 나누고 싶어서 제가 이제 주말마다 한번 라이브도 정기적으로 한번 해볼까 생각합니다. 사실은 시청자 수가 그렇게 많은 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솔직히 인기 있는 유튜버들에 비하면 굉장히 소수의 인원이 들어오고 있지만, 그것조차도 저는 사실 질문을 못 읽고 지나가면은 굉장히 좀 미안해지기도 하고, 제가 체크를 잘 못해가지고 좋은 질문들을 놓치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여러 가지 소통하면서 나 자신도 좀 발전하고 있고, 실제로 광고를 목적으로 유튜브를 한다고 그랬는데 입문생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입문생이야 그냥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를 들면 뭐 킥복싱 관장님이라든지 아니면 합기도 관장님, 주짓수 관장님 이런 분들이 또 운동하러 와주시니까 굉장히 영광이고, 저도 이제 그분들 실망 안 시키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아마 제 실력도 늘겠죠. 그래서 좋은 제자도 생기고 좋은 실력도 늘고 당연히 좋은 것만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라이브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잘 소통할 수 있도록 제가 이 관리자한테 라이브 하는 방법도 조금 배웠어요. 아까처럼 사람 조금만 많아지면 제가 좀 버벅대는 게 있어가지고 테크닉도 좀 배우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이런저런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쿠도만 또 하면 우리가 컨텐츠가 또 빨리 소진이 되니까 이것저것 다른 보고 싶은 거라든지 듣고 싶은 얘기 있으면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메일도 공개해 놨으니까 메일로 보내주시면 그 부분도 좀 참고해서 영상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힘이 닿는 한 계속 유튜브 채널을 해 나갈 거니까 이제 삼 개월 됐는데 아직까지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토크 영상도 이렇게 찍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일단 제가 굉장히 즐겁고 좋은 분들을 만나고 혼자서 수련만 하고 있을 때는 전혀 듣지 못했던 어떤 피드백들을 많이 듣고 있으니까 유튜브 통해서 저도 많이 발전하고 있고 그 부분이 제가 가장 생기는 큰 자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부족하지만 이것저것 아직 잘 모르기도 하고 기술적으로도 사실 제가 가라데랑 쿠도밖에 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 진짜 가르침을 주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저에게 영감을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지켜봐 주시고, 아직 만 명도 안 되는 조그만 채널이지만 조금씩 지금 조금씩 아직까지 좀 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십만 백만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아까 쿠도의 가치를 좀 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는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좀 더 좋은 콘텐츠 만들고 장비도 업그레이드하고, 기술 영상은 기술 영상이 좀 장비를 업그레이드해서 찍었으면 좋겠다는 댓글도 봤는데 제가 카메라, 아, 폰으로 찍은 게 아직 몇 개 있어가지고 몇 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제는 카메라로 찍으니까, 근데 카메라로 찍으니까 또 우리 지금 관리자가 없어가지고 제가 혼자 찍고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촬영 기술이 조금 떨어져요. 하다 보면 그런 부분들도 이제 발전하겠죠. 그래서 점점점 좋아질 일만 남았으니까 또 어떻게 흘러갈지 흥미롭지 않습니까? 이런 마이너한 단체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고, 어떤 분들이 굉장히 좋게 써준 거 있는데 이 유튜브 채널이 나중에 어떤 전설이 되지 않을까, 어떤 성지가 되지 않을까, 약간 이런 말들도 있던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설날에도 쉬지 않고 컨텐츠 계속 올릴 테니까 제가 좀 아파도 뭐 재밌으니까 하는 거니까 컨텐츠 계속 올릴 테니까 설날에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주변 지인분들한테 많이 알려서 많은 분들이 쿠도를 보고 안 좋아해 주셔도 돼요. 안 좋아해 주시면 싫어 누르, 누르겠죠. 근데 그것도 저한테 공부가 되니까 주변 분들 만날 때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저희가 잘나서 절대 방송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소개해 주고 싶고 틀린 부분이 있으면 그냥 듣고 싶을 뿐이니까, 다만 제가 좋아서 하는 이 운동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주고 싶고 제가 알고 싶은 걸 조금 나누고 싶을 뿐이니까 좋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뭐 타 지역 세미나라든지 여러분들과 실제적으로 이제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그런 자리가 가능하면 연락 주시면 달려가서 좀 만날 용의도 있으니까 그 다 제 경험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은 피드백을 해서 약간 라이브 할 때 느꼈지만 저만 얘기하고 뭐 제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얘기도 제가 좀 들을 수 있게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